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EXID 솔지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사주풀이를 하기 전에 우리 세 살짜리 이 딸이 응원 메시지를 보내왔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들으셨죠? 예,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이제 솔지 사주풀이 들어갈 건데요. 어, 솔지 생일이 무진년 용띠해에 태어났고요. 을축월이라고 해서 추운 겨울철에 태어났습니다. 이 겨울철에는 꼭 화라고 하는 불의 기운이 필요한데요. 이 사주에 있어서 화라고 하는 불의 기운은 일지의 오화 이렇게 있죠. 이 오화라고 하는 것은 이 경금일간한테는 이 남편을 뜻하는 정관입니다. 어, 꼭 필요한 화가 일지 정, 일지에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 남편 보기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 좋아요. 네, 그러면 일단 어, 남편 보기 좋아요 하나 먹고 들어갔네요. 다 이제 다른 걸 보죠. 축월의 경금 그랬죠. 이 경금이라고 하는 글자는 일단 굉장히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축월은 어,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제일 추운 계절이 축월이거든요. 이 추운 계절 축월에 경금으로 태어났으니 경금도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주 구조는 굉장히 꽁꽁 얼어붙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행상으로 사주가 이렇게 얼어붙어 있다라는 것은 마음이 되게 어, 웅크려져 있는 그런 형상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도 쉽게 마음을 여는 것이 아니고요. 어, 조금씩 천천히 느긋하게 이렇게 옆에 지-, 있어줘야 그 마음이 녹아내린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특히 이렇게 이 무진하고 있고 이 축토 이렇게 있는 것은 경금한테 인성이라고 하거든요. 인성은 생각하는 기능을 얘기를 해요. 인성, 생각하는 기능. 이 생각하는 기능, 이게 굉장히 발달했다라는 것은 누군가를 만나는 데 있어서도 한 번쯤 생각해보고 이것저것 고민해보고 만난다라는 의미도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섣불리 자기가 이제 이 덥석 그 일을 물거나 앞서 나가거나 그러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저것 고민해보고 그리고 나서 일을 진행시킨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축월의 경금은 생각이 많은 사주다 또는 자기 고집이 좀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 축월의 경금 이랬으면 진로를 정할 때 인성이라고 하는 진로를 정하거든요. 인성이라고 하는 것의 진로는 언론, 출판, 문화, 예술, 교육, 경영 뭐 이런 쪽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문화, 예술 관련되는 직업, 연예인도 문화예술 관련되는 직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팔자는 직업을 그런 대로 잘 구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연예인이 되려면 굉장히 관이 튼튼해야 되고 격이 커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럼 이 사주가 지금 관이 튼튼하냐 이것을 봐야 되는데, 축월의 오화가 성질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강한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 축월은 굉장히 얼어붙어 있는 계절인데 오화라고 하는 것은 모닥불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 모닥불이 얼어붙어 있는 땅을 녹인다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어, 그 일정 구역, 작은 구역만 녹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화가 좀 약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사주가 연예인으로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가라고 물었을 때는 아, 장담하기는 좀 힘듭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시기적으로 봤을 때, 시기적으로 봤을 때, 어, 이 시기, 이 시기가 이제 활동을 많이 하는 연예인적인 끼, 자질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시기거든요. 언제냐면 만으로 삼십일 세까지. 그리고 만 삼십일 세가 넘어가면 이 신유하고 운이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어, 이 얼핏 보기에 이 사주에 있어서 용신은 을목이거든요. 아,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인 감각을 뜻하는 거고, 또 재성이라고 했으니까 돈, 금전적인 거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삼십일 세 돼서 신금이 와서 얘를 톡 쳐버리면 금전적으로 손실이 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나보다 주변 사람들이 더 잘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구조가 음, 좀 안타깝지만 운이 아주 썩 좋은 그런, 음, 방향으로 흘러가지는 않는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건강적인 측면에 있어서 화가 관장하고 있는 것은 그 대체적으로 혈액순환 계통 쪽 또는 정신계통 쪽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축토와 이렇게 기문살이라고 얘기를 해요. 기문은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있어요 하는 경우도 있어서 역술인들한테 많이 보여지는 그런 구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촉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뛰어난 그런 형태를 얘기를 해요. 그리고 축오 기문 같은 경우 그 할아버지 신이 들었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할머니 신이 들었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되게 말과 행동이 되게 어른스럽다거나 어, 할머니나 할아버지 같은 좀 이렇게 애어른 같은 분위기 이런 것을 풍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화가 좀 되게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안 좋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천십육 년에 이 보니까 그 갑상선 기능항진증인가 이것이 걸렸더라고요. 그러면 이천십육 년은 이 신금 병신년이거든요. 예, 신금이 지지로 왔을 때 일어나는 증상 뭐 이렇게 보자면 이렇게 신진자 해서 여기서 자수가 파생이 되거든요. 음, 이 자는 저 오화라고 하는 화를 이렇게 죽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 축토가 잡아줘서 그 영향력이 크지 않다라고 할 수 있으니 뭐 충을 했다 해도 이게 팍 깨지고 그러진 않아요. 그러면 어, 잠깐 수술수라든지 또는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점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되면서 관이 천간에 드러나서 약해진 관이 드러났으니 어, 어느 정도 보완, 안화 이런 것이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올해 운에서 어, 무진년 그랬, 아니 무술년 그랬거든요. 무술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주에서 인성이 중첩돼서 들어오는 것을 얘기를 해요. 인성이 중첩돼서 들어왔다라는 것은 활동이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일단 올해 어, EXID가 다시 재활동을 하고 앨범을 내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인성운에서 앨, 앨범을 냈는데요. 팬들한테 서비스하는 거 이런 것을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예, 술토가 진토 건들고 축토 건들고 오화 건들고 그랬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 올해 되게 여기저기 일이 좀 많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축월의 경금이 신강하냐 신약하냐를 논하면 기본적으로 신강한 구조는 아니에요. 다만 인성이 많아서 신강해진 것처럼 보여지는 거라서 이게 어, 나쁘게 작용을 하거나 그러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그래도 좀 부담스러운 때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운이 아주 좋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내년에 기해년이라고 해서 운이 들어왔는데요. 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어, 정인 그래요. 근데 이 정인이 이 을목이라고 하는 재성이랑 이렇게 건들면 또 충극 그러거든요. 극당하고 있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재극인 그래요. 재극인 하는 것은 자기 합리화라고 얘기를 드렸죠. 이 재극인 되었다라는 것은 어, 인성이라고 하는 문서적인 탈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예, 내년에는 문서, 계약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음, 예, 마음의 상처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지로 와서 이제 해수가 지지로 왔다라는 것은 음, 일단은 식신이 왔으니 활동성이 좀 강해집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해수가 와서 또 이렇게 아, 예. 해수가 오면 해수가 오면 해수가 오면 예, 이렇게 해자 축하고 자수가 불러와지거든요. 또 이 사주가 또 자수가 불러와져요. 이러면 어, 어떤 일이 또 생길까요? 보면 관을 톡 쳤죠. 일지 배우자궁에 있는 관을 톡 쳤으니 내년에 어, 남자친구가 생겼다 그러면 괜찮은 거고요. 내년에 명예운이 있다 그러면 또 괜찮은 겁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닐 경우에 또 이 화수, 이 화가 닫혔기 때문에 재발할 수 있어요. 건강상에 있어서. 그래서 내년에도 너무 무리하게 활동하려고 하지 마시고 건강관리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상으로 봤을 때 토가 많다라는 거, 목소리에 있어서 좀 중후한 맛이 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화가 경금을 이렇게 재련을 한다라는 것은 그 이 울리는 소리가 통통하면서 좀 아름답게 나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가수로서는 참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건강적인 측면이 조금 아쉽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년까지 건강관리 좀 신경을 해, 써주시면 좋겠고요. 내년 넘기고 나면 건강이 조금 그래도 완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의 흐름이 겁재로 흘러간다라는 것은, 배경 겁재로 흘러간다라는 것은 돈을 잘 벌어야 하는 개념은 아닐 것 같고요. 다만 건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래도 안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내, 예, 삼십일 세부터 들어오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건강은 좋아질 수 있어요 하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제 내년에, 어, 내년에 기해년에 이천십구 년에 예, 건강관리 꼭 잘 해주세요. 음, 이렇게 부탁하고 싶어요. 그래서 내년까지만 건강관리를 잘 해주신다면 앞으로 건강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연예계 활동, 인지도가 높아지는 거 이런 것에 있어서는 아, 조금 이제 태어난 시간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태어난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조금 활동성이 약해지지 않을까 생각돼요. 좀 얼핏 생각이 들기로는 건강 문제로 인해서 연예계 활동을 좀 중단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EXID의 솔지님은 건강관리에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돼요. 좀 지금 많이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내년에 또 여름쯤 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약화될 수 있, 아, 악화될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EXID에서 솔지 씨가 리더예요. 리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기 스스로가 그 아랫사람들을 잘 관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인성격이라고 하는 것도 정인 원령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확 끌어, 끄집어 당기고 그러는 것은 조금 못할 수는 있는데요. 중간에서 중재자 역할은 좀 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리더로서 나쁘지 않은 그런 사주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태어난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여전히 모르겠지만 이 인성이 다자하다라는 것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조금 굼뜬 그런 기질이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음, 어떤 상황에 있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적절한 멘트, 적절한 행동 이런 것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적절한 말이나 행동 어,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좀 굼뜨다, 그러니까 뒷북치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EXID 멤버들이 다 웃긴 게 뭐냐면 어, 지금까지 본 EXID 멤버들은 다 인성격, 인성용신 이러거든요. 이 인성격, 인성용신이라는 것은 뭐냐면 전형적인 연예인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 이런 말 좀 그러네요. 연예인 팔자가 아니고요.
연예인이 아니고 연예인이 아니고 기획자, 교육자 또는 문화 예술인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연예인이 아니라는 건 뭐냐면 타고난 광대는 아니란 얘기예요. 광대라는 건 뭐냐면 정말 이렇게 흔히 말하는 어, 미친 짓 하는, 정말 생각 없이 말 던졌고 생각 없이 행동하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웃기고 막 사람들한테 어떤 흥미를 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자기 길 가는 거. 그래서 그 광대 팔자가 아니라 어, 문화예술인 팔자이기 때문에 어, 한순간의 인기를 바라고 어, 활동을 하시면 안 돼요. 좀 멀리 보고 길게 보고 내가 이 연예계가 아니라 문화예술계에 그 자기 끼 능력을 발휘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댄스 가수, 아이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인성이라고 하는 격은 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전문적인 지식을 익히고 학위를 따고 자격을 가지고 누군가를 가르치고 후진 양성을 하고 그러는 것에 참 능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좀 길게 보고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의 인기가 아니라 좀 멀리 보여지는 예, 그 자신의 품위, 명예 이런 것을 생각하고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내년에 건강관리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